네, 이렇게 만나서 진짜 반가워요. <laughs> 그리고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을 위해서 본인의 이야기를 해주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반가워요. <laughs> 음, 그죠. 쉽지가 않죠.
근데 만족감에 있어서는 뭐 1000%, 10,000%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음, 음,
지금 저희가 스튜디오에 두 분을 모셨는데 두 분 다 나이대가 한 분은 30대 초중반? 그 정도라고 들었고 한 분은 30대 후반이라고 들었어요.
음. 심지어 출산을 하셨다고.
두 중에 한 분 또 출산하셨다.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가 벨라젤 같은 경우에 시즌 1 때는 조금 젊으신 여성분들을 모셔봤는데 이 모티바는 프리미엄급 라인이다 보니까 조금 연령대가 있으시거나 좀 특별한 경험, 여성에게 있어 임신이 되게 특별한 경험이잖아요, 원장님.
그쵸? 음,
임신 출산에 또 많이 오시잖아요.
음, 그죠.
네, 그래서 오늘 두 분을 또 저희가 모셔봤어요, 어렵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
그러니까 이분들을 사실은 저희가 얼굴 공개는 안 했지만 제가 이 몸의 모습, 그러니까 가슴의 모습을 딱 쉐입을 보면은 전 제일 먼저 든 생각이 왜 TV CF 보면 빨갛게 익은 사과나 토마토에 물방울이 탁 맺혀가지고 탱글탱글한 젊은 느낌 있잖아.
그쵸? 음, 음. 아,
신선하고 살아있는.
웬일이야.
그러니까 사실 30대 때 나는 그런 감성은 잊고 산 지 오래야.
웬일이야.
애 키우고 살림하고 그런 거는 없어 라고 생각했던 이 주부들도 그런 모습으로 내 가슴 라인이 되는 거죠.
그럼요. 자신감도 떨어지고, 음, 음. 맞아. 뭐, 누구 엄마라고 사실 불리지, 누구, 내가 여자로서의 삶을 사는 게 진짜 엄마, 저도 출산을 해봤지만 진짜 어렵거든요.
천우정보다는 뭐 누구누구 엄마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은.
음, 그러니까,
근데 이분이 사실은 직장도 다니시고 복직도 하고 그랬는데도 가슴 성형을 이제 결정한 이유 중에 한 분이라고 해요.
음, 음.
이유는 옷 입을 때마다 뭔가 좀 예전보다 더 훅 <laughs> 내려와 보이고 후 이래 보이고 그리고 언젠가 수영복은 이미 잊은 지 오래지만 뭐 래시가드 꼭 챙기신다면서요, 어느
<laughs> 자꾸 이렇게 땅을 바라보고. <laughs> 음, 음,
네, 맞아요.
순간부터는. 그러니까 그런 얘기 좀 해주세요. 예전에 되게 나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였다, 뭐 이런 거?
음.
일단 나이가 들면은 살이 다 처지니까 가슴도 처지고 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리프팅 같은 효과도 주고 싶어서 보형물을 넣었어요.
아, 리프팅. 얼굴만 리프팅 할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까지 아름답게. 근데 사실 하고 났을 때, 가슴 성형 하고 났을 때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일단 처진 가슴 뭐 이렇게 봉긋하게 하는 게 되게 좋았고, 그다음에 뭐 나이가 있지만 젊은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똑같은 옷을 입어도 이제 끌리지 않는 그런 거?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자신감. 그 찜질방에서 막 걸을 수 있는 당당함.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워터파크에서 아이와 함께 가지만 이모라고 날 착각해주는 고마움.
맞아요.
어, 맞아.
약간 그런 거지. 엄마가 아니라 이모같이 보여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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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옆에 계시는 분은 출산 경험하신 분이라고.
출산을 하셨는데 심지어 어머나 사실 딱 몸매를 봤을 때 20대 몸매 아니야? 전 진짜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어때요? 예전과 그 예전에 수술하기 전과 후의 나의 모습을 보면?
그걸 제가 노리고 수술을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전 사이즈가 혹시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전에 그렇게 작진 않았는데 모유 수술을 하고 나니까 그만큼 처지더라고요. 근데 가슴 수술을 하고 나니까 처짐이 아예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예전에 입던 속옷들이 오히려 작아지니까 더 자신감이 생겨서 아이랑 아까 말씀하셨듯이 워터파크에 가서도 이모인 척하고. <laughs> 네.
자신감 뿜뿜.
그러니까 원장님 실제로 모티바를 찾는 고객분들 중에 환자분들 중에 어떤 얘기가 제일 많아요?
너무 괜찮다.
뭐 이렇게 좀 나이대가 좀 있으신 분들도 꽤 많으시죠?
네. 최근에는 좀 젊어지기도 했는데 나이대가 그래도 다른 보형물보다는 조금 더 있으신 건 맞는 것 같아요.
모티바 같은 경우에는 그쵸.
네, 네, 네.
프리미엄급 라인. 그 중에 좀 인상적인 어떤 분 있으세요?
가격도.
나는 이래서 꼭
후기.
네.
이렇게 이거를 원한다, 모티바를 원한다 이런 분.
뿌듯함을 느끼잖아요. 왜 선생님도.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가슴 수술을 하고 오히려 몸에 자신이 생기셔서 다이어트도 열심히 하시고 그다음에 운동도 열심히 하셔서 한 8kg, 10kg까지도 빼셔서 오시고 옷도 오실 때마다 좀 젊어지시니까 만족도가 좋으신 것 같아요.
그렇지. 아, 왜 1주차, 2주차 막 한 달 이렇게 막 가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막 갈 때마다 으르렁, 으르렁 막 바뀌는구나.
옷 스타일도
<laughs> 나야, 나! 막
네.
젊어지는구나.
이러면서 나를 찾는 거지, 진짜.
그 전에는 이렇게 박스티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입다가 점점 화사한 색깔도 입고, 아, 그거를 사실 내가 의사로서 해줬지만
네.
뿌듯하시겠어요.
그 모습을 이렇게 보면 되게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뭔가.
환자분이 좋아하시는 걸 보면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보람도 느끼고.
그러니까 사실은 만족감이 정말 큰 수술이 여러 성형수술 중에서는 가슴 수술이라고 하니까 오늘 고객님 지금 원장님 모시고 이런 얘기 나눠보는 이 시간에 하단에 흘러가는 전화번호로 꼭 한번 전화 주셔서요. 고객님들의 궁금한 점, 그리고 저는 어떤 케이스가 좋습니까? 저 시즌 1부터 벨라젤, 모티바 지금 꼼꼼하게 챙겨보고 10번도 더 봤는데 비교하고 있는데 난 그래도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비교하고 있는데, 고민돼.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지금 이제 출산을 곧 준비하고 있는 쇼호스트라 <laughs> 지금 아이가 배에 있어요.
믿을 수가 없네요. 배가 어딨나요? <laughs> 네.
그래서 사실은 귀가 막 이만해요. 뭐야, 나 지금 모유수유가 된다고 했지? 가슴 성형해도 모유수 할 수 있고 바스트 라인도 예쁘게 될 수 있고 막 이런 얘기가 막 이만큼씩 들리거든요. 고객님 궁금하신 거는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저희가 다 풀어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우리 모델분들 한번 옆모습도 저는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쵸? 옆모습.
한번 봤으면 좋겠어.
이분 같은 경우 지금 원피스 입으셨는데 이런 랩 스타일의 원피스가
세상에. 로망이잖아요, 여자들의. 그 외국인, 그 뉴욕의 그 언니들만 입고 다니는 그거 아니잖아.
이게 <laughs> 알지 알지? 그 키 큰 언니, 미란다 커 언니. <laughs> 그렇게 가슴이 예뻐서 언더웨어도 모델 하시는 그 키 큰 언니.
<laughs> 다커 언니. <laughs>
근데 보시면 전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여기가 이렇게 옷이 보통 이렇게 아예 다 숙이거나 아니면 여기가 이렇게 떠요. 근데 여기가 착 맞아 떨어지면서 윗상변이 하나도 안 뜨잖아요. 물론 제가 이제 다른 모델분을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고객님께 좀 더 여실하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살짝 측면으로 보여드릴까요?
신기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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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가 하나도 안 뜨죠. 네, 이런 데는 안 뜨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던 건 이런 거잖아요. 왜 브래지어 했을 때 여기가 남아가지고 말려 들어가고 막 알아요?
그치. 안전벨트 하면 거기 끼고.
어, 싫어. <laughs> 그런 구령 모르시죠 이제?
아, 잊어버렸어요.
<laughs> 잊어버리셨답니다.
네.
네.
잊어버리시죠? 그리고 저희 화면에 지금 하단 쪽에 실시간으로 궁금한 점을 올려주시는 고객님들 굉장히 많으신데 또 이제 전문가에게 상담하실 수 있으니까 자 볼게요.
음. 네. 음, 음.
출산 후에 얼마나 지나야 수술이 가능합니까?
얼마나 지나야? 아, 선생님 어떡한가요? 어떡한가요는 뭔가요? <laughs>
출산 하고
수술을 하시려면 이제 출산 후에 가슴 모양이 조금 변하게 되는데 너무 많이 변하게 되면 충분하게 모양이 다 변한 후에 가슴 수술을 결정하시는 게 좋고, 출산 후에 가슴이 처진 정도에 따라서 가슴 수술의 방법도 좀 달라지거든요.
음. 그쵸. 음. 음.
방법도 달라지는구나.
그래서 상담을 또 꼭 받아보시는
음.
이것도 사실은
게
무조건 꼼꼼하게
뭐 3개월이다
그렇죠.
정해진 게
그렇죠.
6개월이다 이럴 수는 없는 거죠.
아니다.
진짜로.
음.
또 다른 질문 받아볼게요.
어렵네요.
마사지 하면 되나요?
아, 예전에 우리 몇 년 전에는 진짜 막 마사지를 미친 듯이 막 해야 됐었잖아요.
안 되나요?
그게 더 아프다고 저는 들었었거든요.
그래요? 요즘 그래요?
예전에.
마사지 하게 되면 수술하고 나서 바로 아프기도 하지만 마사지 하는 것 자체도 좀 아프고,
음, 음, 음. 막 염산에 들이붓는 것 같다 그랬었어.
그다음에 마사지 자체가 좀 임의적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마사지를 그렇게 많이 권고하지는 않아요.
음, 음,
두 분도
그래서
그렇구나.
마사지 막 하고 심하게 그러셨어요? 수술 후에?
아니요, 저는
음, 그러니까요.
달라졌다니까요. 옛날처럼 뭐 하면 무조건 막, 아니 무조건 막 아프 이런 개념보다는 꼼꼼하게 사후 관리하면서 케어하면 되는 것 같은.
음, 음, 음.
또 한 가지 뭐 회복, 맞아. 회복 기간.
기간 맞아.
그리고 회복 기간 중에 내가 좀 조심해야 될 거. 특히나 이제 프리미엄급의 모티바를 만나신 고객님들은 아픈 경험이 있어서 재수술을 하거나 아니면 특이한 예민한 분들이기 때문에 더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치? 음, 그죠. 그 나이대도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그쵸? 어떤 점을 주의하면 좋을까요?
가슴 수술하고 모양은 5개월에서 6개월까지 변할 수 있어요.
5개월, 6개월까지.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수 있고요.
음,
2주까지는 넘어지는 거, 부딪히는 거, 그다음에 무거운 거 드는 게 별로 안 좋아요.
음, 음.
항상 조심하셔서 2주까지만 조심하시면 큰 부작용 없이 지낼 수 있으니까 2주까지는 꼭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꼭 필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한 보름 정도 동안은 무거운 건 웬만하면 들지 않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특히 주부들은 왜 집에서 무리하게 막 설거지도 하고 밥도 하고 막 쌀도 막 나르고 아닌가요?
그러니까.
나만 그러나?
<laughs>
<laughs> 나만 쌀 나르나?
쌀은 <laughs> 여튼 이렇게 활동하시면서 조금 뭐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아니면 무거운 박스 같은 걸 들거나 이런 것들, 회사 생활하시는 오지 워킹맘들도 굉장히 많으시니까 그런 거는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주의하셔야겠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여러 가지 질문들 실시간으로 몇 가지 풀어드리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케이스가 워낙 다양하니까
음, 음.
직접 전화해서 저는 다 물어볼게 하시는 고객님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거든요. 그때 상담 친절하게 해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고객님 화면 하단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부끄러워 마세요.
음.
뭐 전화 통화하는 게 뭐 어려워요?
그렇죠.
그리고 통화를 딱 해서 원장님 목소리 듣고 또 화면에서 이미지도 보셨으니까 내 얘기를 차근차근 풀어주는 걸 듣다 보면 아, 가서 한번 정확하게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
음? 음.
Case by case라 나를 직접 다 보고 안내를 받는 게 가장 정확하잖아요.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전화번호 꼭 남겨서 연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PS 홈쇼핑에서 저희 시즌 1, 2로 진행되는 가슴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처음에 첫 번째 one은 벨라젤이었고 지금 2는 모티바였어요.
벨라젤. 음.
프리미엄 보형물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모티바 함께 하시면서 아름답고 건강하고 멋진 가슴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PS 홈쇼핑 다음 시즌에서도 또 만나길 기대할게요. 고객님 고맙습니다.
만나요. 예뻐져요, 우리. <laughs>